네, 전 이삭이 엄마 조영혜입니다.
저는 이삭이 아빠 김민식입니다.
음, 이삭이가 좀 태어날 때부터 좀 약하게 태어나가지고 감기를 항상 달고 살았어요. 코도 약해가지고 코가 잘 막히고 일어나면 코 아프다고 숨쉬기 힘들다고 아프다고 막 답답해하고 애가 그랬어요. 그리고 또 이삭이가 아토피를 좀 해가지고 병원 다니는 게 일반 병원 다니는 게 그 약이 항생제가 많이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그걸 먹을 때마다 애가 아토피가 심해지고 그러니까 이게 양방으로 하지 말고 한방으로 하면 어떨까 고민하고 있는 중에 저희 남편이 신문을 보다가 세 살 감기 평생을 좌우한다는 그 함소아 원장님들이 공동으로 펴낸 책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책을 다 본 다음에 아, 맞아, 이거다. 그래서 막 조회해보니까 일산 함소아 한의원이 있더라고요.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맥 잡아보시고 혀, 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관지나 호흡기 이렇게 보시고, 대부분 그 소아과에 가면은 이렇게 기관지도 보고 호흡기도 보고 그러는데 여기는 한방인데도 귀랑 호흡기랑 다 보시고 여기 심장 이것도 보시고 그러셔서 아, 양방에서 하는 것이 한방 같이 병행해서 하시니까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맥을 잡아주신 다음에 이제 약을, 약을 좀 제가 많이 먹었어요. 이삭이는 한약을.
이삭이처럼 이렇게 감기가 잦은 아이나 아니면 비염이 있거나 또 단체 생활을 하면서 자꾸 감기 걸릴 확률이 높은 친구들은 겨울철에 춥고 땀구멍이 닫히고 이런 때 쑥의 그 따뜻한 기운을 이용해서 잘 혈액순환을 시키고 그래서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게 겨울철에 감기를 덜 걸리고 튼튼하게 그 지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동지부터 입춘까지 가장 추운 시기에 한 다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 뜸을 떠서 또 면역력을 보강하고 더 씩씩하고 밝게 그렇게 잘 크게 어, 하는 것이 함소아에서 하는 겨울뜸이 되겠습니다.
일단 아토피가 없어지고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요. 그다음에 감기를 해도 그렇게 잠깐 잠깐 심하게 하지 않고 잠깐 좀 감기 기침만 좀 해도 보여도 바로 와서 진맥 잡고 바로 약 먹으면 바로 괜찮고 그래서 어, 장기간 동안 감기가 안 가서 좋고요. 그다음에 이제 이것도 감기 안 하고 그냥 가는 것도 좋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 튼튼하게 건강하게 겨울을 잘 나는 것 같아요. 또 지금 몸이 안 힘드니까 좋아하고. 올 겨울도 어, 겨울뜸 치료로 아빠랑 저랑 우리 이삭이랑 행복하게 보내려고요. 여러분 겨울뜸 효과가 최고입니다. <laughs>